안녕, 정며든답니다. 음, 뭐, 뭐 해맑지가 않네요. <laughs> 제가 술 좀 많이 먹은 것 같아. 일단 한 병 다 먹었고 이제 두 병 깠거든? 요? 음. 음. 자, 그냥 갑자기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그냥 켰어요. 그냥 막무가내로. 뭐 다른 거 막 진부하게 얘기하고 시, 시, 싫고. 근데 제가 요즘에 어, 뭔가 트랙에 거, 그, 그, 걸린 것 같아. 제가 요즘 뭐 잘못했어요? <laughs> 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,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쌀쌀맞지? <laughs> 아니면은, 음, 너무, 너무 뒤에서만 응원해 주시는 건 아니에요. 나도 뭔가 의지를 해야 내 갈 길을 가, 갈 수 있는데 점점 너무 희박해져. <laughs> 어, 그래서 어우, 유튜브 무섭네. 음, 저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요. 모르겠어, 나는. 몰라. 그게 정며든다야. 나는 제 색깔대로 하고 싶어서 뭐 항상 하는 사람이니까. 음, 눈살 찌푸릴 수 있는 것도 많고 막 해. 그런데요, 이게 뭐 영상에 나와서 이렇게 그래서 열심히 운동하잖아요. 근데 여기서 내가 왜 왕따를 당하는 것 같지? 나 솔직하게 얘기하면 진짜 어, 뭐가 있는 것 같아. 느낌이야? <laughs> 그 느낌이야? 근데 그게 뭐 나쁘진 않는데 애들도 안 하는 왜 그런 왜 이런 거를 내가 왜 유튜브에서 느껴야 되는 건가? 음, 그 처음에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이렇게 그래도 소신 있는 선생님들이 이제 응원해주고 그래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, 진짜. 근데 이게 가면 갈수록 저 또 막 구독자, 구독자 늘리려고 뭘 하는 게 아니잖아, 내가. 요. 그러니까 밤 정매든다 그냥 예의를 안 갖추는 게 아니라 그냥. 그런데 어느 순간 뭐라 할까, 그냥 왕따 은따 그게 생각나. 이상하네. 희한하네. 희한하네.
음, 이거는 뭐 우리 회원이나 내 사람들이 느낄 일은 아니야. 어, 뭐 알 수도 없고 그냥 내가. 음. 그래서 그 처, 이게 몇, 몇 번 그렇게 느끼다 보니까 내가 왜 이 짓을 하지? 뭐, 나, 나 뭐 하는 거지? 막 <laughs> 이렇게 그러, 그랬는데 내가 정며든다, 뭐 정며든다로 시작했는데 내가 왜 그런 걸 상관해야지? 음, 그래서 상관을 안 하려고요. 상관도 안 하고, 음, 어우. 그리고 저는 좀 이렇게 다르게 생각을 했나 봐요. 이렇게 같이 소통하고 막 이런다고 해서 이게 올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어, 댓글도 남겨주면 성의 있게 남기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상호작용했는데 점점 없어지더라? <laughs> 요? 어, 되게 내가 뭔가 불편한 사람이 돼가고 있다는 게 어, 자격지심 아닙니다. <laughs> 뭐 예민한 거 아닙니다. <laughs> 음, 음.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자기가 좋아하는 작품이 나왔을 때, 아, 브라보 하고 좋아요 할 수 있어요. 그래도 그 선생님을 응원하면 그래도 열심히 하는 만큼 또, 또 그 팬이면은 또 이렇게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나는 어려운 사람인 것 같아요. 어, 모르겠어요. 나 이 얘기 안 하면 죽어버릴 것 같아, 막. 화딱지를 <laughs> 나가지고. 음. 음. 막 간혹 이렇게 오죠. 저한테 간혹 와요. 선생님 이제 수업 시작하는데 선생님 작품 잘 쓰고 있습니다. 감사해요. 진짜. 뭐 그래서 더 쉽게 쉽게 하는 것도 있고, 뭐 누구는 뭐 멋있는 거 할 때 나는 그냥 쉽고 막 그냥 방금 한 일 분에 외워가지고 막 하고 그런 거를 추구한 거예요. 내 창작은. 음, 뭐 좀 별다른 게 아니라 대신에 뭐 또 다른 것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. 뭐 그런데 아, 조금 도와주려면 계속 도와주든가 응원해주려면 뭔가 조금 이렇게 뭐 패닉 같다 그래야 되나? 아, 뭘 모르겠어요. 이제 앞으로도 나는 근데 뭐 누구에 연연하지 않아. 뭐 그냥 뭐 누가 그렇게 하면은 나는 더 하는 사람이라 괜찮아요. 괜찮은데 어, 여기도 막 그룹이 있고 에워싸고 막 이런 거가 있다는 건 저는 근래 조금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나같이 이렇게 혼자, 혼자 선생님 하는 사람들은 저는 조금 많이 부딪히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, 저는 조금 많이, 어, 굉장히 부딪히네. 와, 그 확, 조금 죄송해요. 근데 그게 확 술 한잔 먹다 보니까 나 혼자 미친, 미친 애인가? 아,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. 어, 이거 저기 꽐라대고 술 한번 내가 찍은 적이 있, 있잖아요. 그 이 탄이다 진짜. <laughs> 아, 저는 그냥 이러고 살 거예요. 그냥 이러고 살고 뭐 어쩔 수 없지. 주어진 대로 살아야지. 그래서요, 열받아가지고 비도 오고 학원에 에어컨도 고장나고 막 열받네 씨.